반갑습니다. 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발상의 전환은 세상을 바꾼다. 9편이죠. 오늘은 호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장인 어른이 하늘의 부름을 받고 떠나셨는데요. 91세죠. 요즘 나이로 만으로 이제 모든 걸 하니까요. 근데 제가 이제 수술을 받고서 마침 퇴원하고 나서 부름을 받으셨어요. 참 수술하고 겹쳤을 경우에는 어떻을까? 장인 어른이 국가유공자로서 철도청 공무원으로서 이 사회에 따뜻함을 전하면서 사신 분입니다. 그래서 이 하늘에 부름받는 것도 자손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하늘의 부름을 영광스럽게 모실 수 있게끔 돌아가시는 시간대도 그렇게 택하셔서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. 장인 어른이 그 이룬 업적은 자손 만대가 번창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다. 참 그래서 마지막 제가 장인 어른을 보고 이제 저 세상으로 가는 그 의식을 치를 때 자손을 번창시켜줘서 감사합니다. 하늘나라에 가서 편히 쉬쉬 계셔요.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. 여기서 이제 호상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자손 만대의 번창도 누리게 하셨고, 그 다음에 이 건강하게 사시다가 갑자기 하늘의 푸름 받는 것, 이런 과정으로 꽃길을 밟으면서 저 세상으로 가셨습니다. 저는 슬픔보다는 감사함이 밀려오더라고요. 왜 그러냐 하면은 그 많은 분들이 요양원에 들어가서 고슴도치 마냥 몸이 완전히 쪼그라들고 해서 이 수명만 연장하고 떠나가시는 거를 주변에서 많이 듣고 봐왔거든요. 그런 과정 없이 정말 건강하게 사시다가 좀 이렇게 몸이 안 좋으셔서 좀 입원하다가 갑자기 나빠져서 소천하실 거거든요. 이거보다 더 축복은 없습니다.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법정 스님도 할 수 없는 자손들을 다 불러서 다 보시고 심지어 막걸리를 한잔 하시고, 막걸리 한잔 하셨다는 건 이제 침소봉대된 얘기인데요. 조금 미음 떠는 거 마냥 입에도 이렇게 넣어서 넣어보시기도 하고, 손자들이 노래 부르는 것도 들으시면서 다 보시고, 그리고 전혀 안 돌아가실 것 같았는데 본인 말씀 따라 그렇게 저 세상으로 가셨습니다. 이분들 삶을 보면 말이에요. 정말 존경받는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죽을 복도 타고나는 겁니다. 여기서 우리가 느끼는 거는 살아있을 때 정말 이웃을 돌보면서 그렇게 삶을 살아갈 때 사는 자체도 축복이요, 죽을 때도 축복의 영광스러운 하늘나라의 부름을 받고 가는 것입니다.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. 간혹 상이 끝나면 가족들이 또 사분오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대부분은 재산 때문에 되지, 재산 욕심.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잘 될 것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형제 간에 어려운 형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보살필 줄도 알아야 됩니다.
가진 자가 베풀고 이웃과 남도 베푸는데 우리 형제들은 이렇게 보살피며 살아야 된다. 여러 가지 이제 교훈을 얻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요번에 장인어른 돌아가실 때는 이 손목 주상골 골절이라 이건 이리 움직여도 아프고 저리 움직여도 아프고 참 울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<laughs> 이런. 그런데도 감사하게 서 있을 수, 고관절까지 뭐 골반뼈 이식수를 했는데 서 있는 데는 아무 문제가 있더라고, 없더라고. 절을 할 수가 없고. 그래서 문상할 때도 맨 끝에 했는데 그렇게만 해 주신 것만 해도 하나님께 절로 감사가 밀려오더라고요. 또 이제 그러면서 몸이 이제 병원에서 금방 이렇게 퇴원을 했기 때문에 쇠약해질 대로 쇠약을 해진 건 사실인데, 거기에 맞춰 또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상황 살펴주셔서 거기에 대응해서 아주 무사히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장인어른을 보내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이 살아가면서 이 덕행을 베풀어야 된다. 어떤 상황에도 제가 잘 되는 이유는 어떤 상황에도 바른 걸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축복이 밀려와요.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저희 형님이 촌에서 집을 졌어요. IMF 시대 때. 근데 이 일반 집이 아니라 그때 촌집이 한 2억 5천, IMF 때 2억 5천이면 대단한 돈입니다. 2억 5천을 들여서 졌는데 그때 자재는 완전 굉장히 저렴했었죠. 똥값이 그냥 가지래도 안 가져갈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, 거기 건설 전문가가 그때 형님 집을 2층으로 아주 근사하게 잘 졌어요. 지금으로 그때 만약 IMF만 아니었으면 한 4억 5천 정도 들어갔다고 그래요. 그때 이제 형님한테 나는 그거를 그런 돈이 있으면 청주시에다 집을 몇 채 사놓지. 어? 근데 형님이 그러더라고요. 아, 내가 살 집인데 네가 왜 그러냐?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형님이 이야, 저렇게 앞을 내다보고 판단하니까 왕국을 건설해 살지, 저렇게 성공하지, 그런 걸 느꼈습니다.
근데 이 이제 제가 판단한 건 그때 당시에 그 건물을 질 때 그 농사용이 있었어요. 그 업체에서 농사용을 이렇게 끌어다가 집을 줘도 되지 않겠느냐 저한테 묻더라고요. 다른 데 거의 다 그렇게 집을 줘요. 다 농사용에다 끌어다가 이렇게 하는데요. 저는 업체가 이렇게 얘기할 때 제가 한전을 다니기 때문에 이런 지하에 거절했습니다. 왜냐하면 주변에서 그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우리 직원 가족들도 <laughs> 많이들 그렇게 하더라고요. 뭐 완전 도전은 아니죠. 계량기를 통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전기요금을 좀 싸게 내는 것뿐이지. 그래서 기왕 할 바에는 임시전력을 끌어다 써라. 그래서 임시전력을 끌어다 썼습니다. 참 우리 형님이 <laughs> 들었을 때는 야, 지가 전력회사 다니면서 너무하다, 너무 심하다 그랬을 겁니다. 근데 오늘날 이렇게 어디서든지 제가 당당할 수 있는 거는 정말 그 부조리 시대 때 저는 정도를 걷고 살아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렇게 잘 된다고 봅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 형님이 지금 왕굴 건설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. 응? 그거 뭐 임시전력 끌어다서 몇백만 원 이득이 됐겠죠. 근데 몇백만 원 인생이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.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바른 결정을 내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 형님의 잘 된 거를 좀 <laughs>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 동서가 있는데, 동서가 그 다른 사업을 하다 좀 어렵게 됐다가 이제 미혼해서 이제 다방을 했는데, 뭐 촌에서 다방하는데 이제 뭐 잘 되겠습니까? 그런데 이제 뭐 누가 뭐 어떻게 됐다라면 다 돌아서죠. 우리 형님은 거기 이제 쌀을 갖다, 형님이 얘기한 게 아니에요. 사돈이 얘기해서, 그 성공한 사돈이 얘기해서 아는 거죠. 그렇게 할 때 그때는 잊을 수가 없다. 그 돈으로 따지면 얼마 되겠어요, 그죠? 근데 이 사돈이 굉장히 성공을 했어요. 원래 머리 좋은 집안이라 뭐 변호사도 나오고 막 이런 집안인데 굉장히 성공을 했는데 돈이 돈 번다는 얘기를 들어봤죠. 그때 우리 형님은 저 그 축산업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진짜 소금이 좋았어요.
그런데 그때 당시 2, 3억 막 이거 뭐 그냥 빌려주는 거 이거 쉽잖아요. 근데 여기 이분은 성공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발판을 놔준 거예요. 그러니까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제는 이제 자기 자력으로 모든 게 이제 그렇게 된 건데, 이렇게 베풀고 남고 올바른 결정을 하고 나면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제가 퇴직 후에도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도 다 올바른 결정을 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어떤 상황이 되면은 사악한 결정을 하면 안 됩니다. 그거는 곧 망하는 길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느 결정하는 그런 순간이 사특한 마음이 잠깐이라도 사람이니까 들 수가 있어요. 그때 한번 다시 돌아보고 기도를 한번 해보고 올바른 응답을 받아가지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조문 올 때 뭐 전직 직원한테 이야기를 들었더니까 그 누가 사직을 했다고 그래요. 근데 그분이 상당히 참 함정에 그런 그 함정을 놓고 자기 승진하고 예를 들어 감사한테 좋은 자리 주고 또 돼지 잡아 잔치하는 거죠. <laughs> 이런 나는 우리는 그 함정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결정을 하면은 결국 자기한테 잘 그때 당시에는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대로 인생은 벌을 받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은 어떠한 상황이 됐을 때 올바른 결정을 해야 된다. 우리 그래서 장인 어른이 마지막 소천을 받고서 이렇게 가는 모습이 이렇게 영광스럽게 된 것도 바른 삶을 살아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분이 법 없어도 산다고 하는 분이요. 법 없어도 올바른 잣대로만 살아오고 주변에 베풀고, 그 다음에 국가 또 유공자라 참 국가에서 현충원에 이렇게 모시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정말 아 이러니까 국가에 충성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도록 이런 하는 모든 모습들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다 가족들이 보내니까 이것을 호상이라고 하는 겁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떠한 살아가면서 결정을 내릴 때는 합리적인 결정, 올바른 사뜻한 마음이 들을 때는 그것을 다시 바꿔서 늘 좋은 결정을 내리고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행동을 할 때 자손만대의 번창이 기틀이 마련이 된다. 이것을 말씀드립니다.